아, 이번에 끝내버리자.
같이 돼줘. 아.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 good.
나와주고 또 한 명 들어가면 금방 따라 들어가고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계속 안에 있으면
다시 일단 바로
족배기 가는 거지.
중간에 전화. 가자. 전화.
와,
아, 제발.
와, 골대로.
유탈 좆대로.
힘 좋아. 힘 좋아. 차도 돼. 동이 형 더 나가도 돼요. 더 나가도 돼.
야, 이것도 우리 압박이 되겠는데. 이럴 때 인형이 니 올리라. 아, 박현이도 앞쪽에.
바로 차야 돼.
뺏기면 안 돼.
와, 지렸다. 안 돼.
다 풀린다 이거. 동구 다 풀린다.
제발.
와.
내리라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야.
그런 거 하지 마.
방금 너무 인상이 같은 방금.
십사 분. 찍고 찍고. 시간 수비해주면 돼.
패스 나이스였다.
돼.
본인도 죽을라.
아, 저로 가는 건데.
내가 트래핑을 할 줄 몰랐다.
중간에 전화. 선회할게, 선회할게.
무슨 말이고.
오른쪽 대역.
흘리자. 하나. 그렇지.
왼쪽.
아, 때렸다 이거. 다시.
어, 저기 good.
아, 패스 good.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자리, 자리, 자리.
박태.
아니다, 아니다.
돌아봐, 돌아봐, 박태.
오케이. 아니다. 오케이.
야, 재영이 프리드, 프리.
선아이 앞으로 가야 돼.
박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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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미끄럽다. 발밑에 해줘야 돼, 패스. 앞쪽에 다 해봐, 앞쪽에 다. 봉이 내 잡아. 봉이 좀 나가자.
봉이 형 더 나가야 그냥 키퍼까지 나가도 돼.
예, 예. 선아, 니가 그렇지. 가, 가봐.
괜찮아, 괜찮아.
샷!
차대.
아이! 아, 쏘리, 봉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해, 마무리까지.
뭐가 더 뛰어야 된대.
중간에 오른쪽 재혁이 쪽.
동구 good, 동구 good.
왼쪽.
제가.
반대 없다.
오케이, 위치 good.
아, 나이스. 아, good 패스.
와, 동구 형.
당겼다. 아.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재혁이, 재혁이.
동구 형 감각적인 패스.
자리.
좆대네.
우리 아야?
우리, 우리.
안 맞다.
재혁이, 재혁이.
가운데 재혁이.
볼 연결 재혁이가 해야 돼.
오케이. 봉이 한 나가줘도 돼.
인영이.
오케이, 봉이 한 나가주고 이제.
형이 쳐. 중간에 재혁이.
전화 가비.
중앙, 중앙, 선아 중앙. 동구, 동구, 니는 항상 동구 봐라. 박태 앞쪽에 있어. 상태 가지, 박태 상태 가지.
자, 길게.
진성이, 진성이, 진성이. 그렇지.
와, 좋은 패스다.
스피드 빠른 사람 했어.
십이 분.
제약 몇
다 뺐다. 다 뺐다. 아, 쏘리.
좋아, 좋아, 삐지. 굿 패스, good 패스. 잠깐만, 바꿔야 돼. 상태 오른쪽.
중간에 민다. 우리 중앙.
왼쪽으로. 오케이, good.
하나.
와, 박태.
아.
박태 대구.
어, 벌레 왜 이렇게 달라붙노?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
여태님 중간에.
어, 됐. 아.
어.
오케이, 뭔데니? 힘들. 그냥 받아생이 좋은 거예요.
근데 왜 몰랐지 아무도? 나는 수 있나? 아, 진짜
아, 이게 공이.
우리 너무
갈 거면 확실하게, 갈 거면 확실하게.
가. 그렇지, 우리다. 오케이, 잡아놓고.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good.
반대 없대. 아, good shot.
아, 씨발. 여태
Nice, nice.
야, 너무 뒤에 있다. 반코트다 거의.
Nice.
콜, 콜. 너 자리 만들어.
볼 데가 없다.
어, 좋아.
위치가.
순아 나도.
와, good shot.
나이스.
잡아놓고. 재혁아 있다 찬스.
둘 다 있다 뒤에 한 명, 한 명 판테 뒤에.
간다.
인영아. 손 한 명만 중간에.
반대.
때려봐 줄게.
마무리.
어, 미안하.
파울이에.
해봐, 그 위에서 공 받아야 돼.
어땠다.
잠깐 괜찮아.
어.
동발 못 들어갔다.
야, 똥발 바꿔줘라. 머리가 안 된다. 바꿔줘라, 바꿔줘라, 바꿔줘라.
이게 봤네.
기안나.
용근아. 바꾸자. 용근아.
아니, 니 말고, 니 말고. 용근아.
깽판 니는 니는 아니다 이가.
거지 한것 같은데?
삼 분 되면 얘기해야지, 이 새끼야.
야, 그만 똥발 개안나 플레이 한 개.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깽판 아니지.
십 분 삼십 초, 십 분 삼십 초.
야, 돌아요.
차라리 내를 맡기는 게 안 낫습니까, 형님?
쏘리 쏘리. 아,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되지?
영 대 영. 너희 팀 하나 지고 있다. 두 개 남았고. 너희 이 판 지면 진다.
아, 좋겠네.
간다 앞에 옆에.
좋됐네.
밖에 빨리 주라. 우리 주고 가. 가운데 동구 주고 가. 어, 하이. 동 동구야.
박태 파울요.
하이.
와, 동아 이거.
와우.
와,
와, 좆대네. 진짜 좆대네.
보고 자네.
용근용근하네.
어, 됐다. 와, good shot.
아, 동현이 나이스.
아이, good shot.
그만.
와, 동구형 미쳤다.
와!
와, 동구형.
마 용근.
개좆대네.
오 씨발. 저 새끼가.
왜, 왜, 왜? 깜깜한 이거 말이야.
아!
응, 밟아 뛰고.
헤이 뛰어.
맞아, 맞아, 뛰어줘야 돼.
아 수비 수비.
어, 수비가 하나도 없다. 반. 아, 쉬다, 쉬다, 쉬다.
아 여태 좋다.
구 분 십오 초.
씨발 소리야.
구 분 십오 초.
우부. 씨발 다 못 뛴다. 안돼 안돼. 하이. 하이.
아, 벌레 존나 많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동구 형 존나 좋네.
내한테 기어 오르고 있는 거 아니지? 아, 간지러. 가자, 가자. 우리 네 명.
한 명 한 명 가도.
반대! 수비 없대!
나가.
아.
짜증내지 마. 괜찮아.
야, 니 어제 형, 니 슈팅 좀 배워야겠어.
여기 나이스.
아니 쏘리 아.
하나 용배 확실히.
다 힘들지.
바꿔드릴까, 얘.
팔 분 이십 초.
우리도 많아.
쑥스럽구만.
어.
붙어 붙어 붙어.
아.
왼쪽 한 명만.
와, 좋았는데.
중간에 둘 다.
와, 개 많이 맞고 넣었어, 골이.
왼쪽 다.
야, 저체 쓰면은.
인영이도 한 명.
해 왼발. 동구 왼발.
팔 분.
됐다 됐다.
아, 동구
야 수비 가져야 돼.
가자.
와줘야 돼.
밖에 가져야 돼. 한번. 하나만. 그렇지 밖에.
야, 그래도 좋네, 진짜. 아, good shot.
아이 천천히.
때려봐.
아 천천히.
전화구시 아 그.
교체 좀.
까비, 까비.
좁혀 좁혀.
동관 동관 동관.
이제 좀만 하자. 예, 이제.
동구하고 동군이 동관이.
고.
나이스 패스.
동관 마무리.
패스 이쁘게, 패스 이쁘게.
여기 한 골 먹히면 진띠
사포하는 줄.
영 대 영, 칠 분 삼십 초.
영재 영재님 밑에 위에. 어 밑에. 이거 이기면 끝난다 우리.
야, 우리 팀도 교체 있다.
동관 여기 많이 써.
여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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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여태 프리.
와 높다. 반대 반대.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야 빅.
어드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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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잘 잡아 잘 잡아 뒤에 있다.
영근.
영구야.
에이.
에이.
아 이 페널 아이가?
여기 봐 봐 봐.
예.
아 이거 골은 아니었어.
야, 키퍼다 이거. 골은 아니었어. 골은 아니었어.
막 수비 세 명 있었는데.
쏘리.
나도 한다. 나도 한디.
플레이 플레이.
Sorry, thank you.
혹시 형님 이런 거 가르치나?
상태 상태 니도 한 방 있대. 알지?
야재.
아까 내한테 당해.
니가 이, 형님 이런 거 가르치 가르치냐 이 말이지.
에이!
나 나도 한다 이런 말.
주세가 주세가.
누구 보는 것 같던데 금방.
오른쪽 뒤 옆에 카페. 괜찮다 괜찮다. 나이스.
가자,
왼쪽 한 명만.
뒤에 박태가 박태 조심 박태.
오늘 축구가 처음 생겨서 그렇다.
상태. 키가 받아도 돼. 키가 받아.
야, 키 간다 키.
다음 주 되면 다르다.
나이스 우리 거. 어. 와, 지영아 끝까지. 집중 우리.
뺏기면 안 된다. 야야야.
좋은데 동바이 오늘 실수 많이 하는데.
괜찮다 괜찮다. 우리가 못한 거다.
동바이 실수 많이 하네.
육 분 영 대 영.
집중하지.
위에서 침착하게.
아 죽어 아, 나와 나와 바닥에서 나와.
아 이런.
나이스 동건이 형 good.
반대 친다 반대 친다 친다.
야, 마무리.
마무리.
와, 까비.
신각 어딨노?
동건
돌아.
박태규 첫 있으면 안 된다고. 야.
아, 오른쪽 좋아요.
제발.
노골. 오 분 십 초.
요 상태 한 명 들어가지.
상태 일 대. 상태 일 대. 아,
상태 인정요.
오 분 안 진다. 오 분 영 대 영.
아, 미끄러워졌네.
진짜. 야, 교체.
빛 올라가.
교체 있나?
어, 있다.
누구지?
개파.
저, 여기 있습니다.
잘라 버린 거야. 아니, 뭔데?
아, 슈팅을 했는데 잘못 맞다. 잘못 맞다.
와, 존나 잘 때렸는데.
내 여기, 내 여기, 내 여기. 내 여기.
여기 없어, 중간에 없다.
아,
시간 안 돼요.
아,
진성이까지 가고 마무리 좀 하고 와야 돼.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잘, 잘, 잘.
사 분.
내 진석이, 진석이 안을게.
콜. 됐다.
와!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동관.
와, 골키퍼 양쪽 다 잘하는데.
야구 키퍼 잘하네.
동관! 와.
좋대. 아.
우리, 우리, 우리.
삼 분 사십 초 영 대 영.
삼 분이다, 삼 분 하나 해보자.
지영아! 지영아 잡아야 돼.
아, 미치겠네.
디모고.
아, 진짜.
좋아. 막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좀 더, 좀 더.
자, 삼 분.
제발.
자, 갑니다. 하나.
일단은 절대 지면 안 된대. 때려 돼. 비겨야 되니까 슈퍼하게.
와. 아, 야, 진짜 good. 아, 오.
잠깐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우리 거야?
자리 잡고 해.
내말, 내말, 내말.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마지막에 맞았나, 저기. 오케이, 오케이.
어, 페어플레이 good.
재혁이 좋은데? 재혁이답지 않은 양심 선언이었는데.
너였으면.
피치도 힘들면 있고.
아니라고.
진성이도 힘들면 있대.
나이스 이제. 어, 양쪽 키퍼 다 너무 좋다 지금.
잘 잡네. 진짜 잘 맞네.
정신 챙기라. 네가 받을 준비해라 항상.
아, 지지고.
좆됐다. 와.
맛있다. 근데 진승인데요.
아, 지지고.
진승인데요.
아, 마지막까지 집중해.
영구인데요. 영구인데요.
재현아 받아. 재현아 받아.
갑니다. 하나. 일 분 사십 초.
패스 어떤데 형님? 패스 맛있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바로.
아,
에이, 수비 수비.
자, 하나. 일 분 삼십 초.
아, 큰일 날 뻔했다.
키가 봐야 돼.
음.
자, 갑니다. 하나, 둘.
키퍼 키퍼.
됐다.
건들지 마.
내 흑백 요리사 바꿔.
자, 갑니다. 하나. 아, 미안.
맞다 맞다.
아!
좆됐는데 저거. 와.
하나.
또 팔이라서.
우리 우리 우리.
재미가 한
자, 합니다.
어, 어.
둘, 사십 초.
와. 야재 좆됐다.
아, 여제. 아,
야재 제대로 지켰다.
여제 흰누리 슛 지기노.
오케이, 야재 야재 생존.
마 정통 정통 슛이고.
삼십 초.
싸늘하노.
저 싸늘해지네. 이 게임 끝나나 이러면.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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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 수 있, 할 수 있.
십 초.
그래도 게 제일 못된 거다.
하자 하자.
시발.